이천이십오 학년도 고려대학교 체육교육과 전형계획 설명. 모집 인원은 모집군 가군에서 사십 명을 선발할 예정. 전형 요소 및 반영 비율은 전형 총점 천 점 만점 중에 수능 칠십 퍼센트, 실기 삼십 퍼센트가 반영될 예정이야. 수능 반영 영역 점수 국어 이백, 수학 이백, 탐구는 사회 또는 과학이 백육십, 합해서 오백육십 점이, 영어는 등급별 감점이 적용되고 한국사는 등급별 가점이 적용된다는 거. 다음으로 수능 반영 점수 산출 방법. 수능 반영 점수 산출 방법은 추후 업로드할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뤄주도록 할게. 마지막으로 반영되는 실기고사는 총 세 종목이야. 이천이십삼 학년도 정시 모집 기준으로 지그재그 달리기, 농구 레이업 슛, 높이뛰기. 높이뛰기 남자 만점 백육십이 센티미터, 여자 만점 백삼십, 농구 레이업 슛 남자 만점 스물한 개, 여자 만점 열일곱 개, 지그재그 달리기 남자 만점 삼십 초, 여자 만점 삼십삼 점 오 초. 실기고사 시행 요령은 추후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뤄주도록 할게. 이상 이천이십오 학년도 고려대학교 체육교육과 전형계획 설명 끝.